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업로드가 늦어졌던 이유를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말해서 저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 저를 좋아하게 만드는 게 제 유튜브의 꿈이자 목표였어요. 하지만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살아가다 보면은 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또 있으니까요. 근데 그런 사람까지도 저를 좋아했으면 하는 마음에 핫도규 영상 존나 재미없다, 핫도규 음악 존나 구림, 뭐 이렇게 말해도 아 그래 뭐 넌 싫어해라, 뭐 좋아하는 사람 많은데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뭐가 재미가 없었을까, 내 음악이 어떤 게 안 좋게 들렸을까 이러고 있다 보니까 이제 악플러가 대충 여태 대략 10,000명 정도 있었다고 치면은 제가 10,000명의 악플의 이유를 다 저로 삼고 있었던 거예요. 악플은 악플인데 말이죠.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면서 다 내가 잘하면 악플러들도 예쁘게 변할 거라고 이제 너무 <laughs> 어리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욕심이 화를 부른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6개월 전쯤에 이제 공황장애랑 <laughs> 감정장애가 와버렸어요. 그렇게 밝던 제가 그렇게 되니까 충격에 빠져서 이제 뭐 유튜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푹 쉬면서 성격을 좀 한번 바꿔봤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아 그냥 그렇게 생각해라. 나는 내 음악이 좋고 내 유튜브 영상이 꿀잼이며 나는 진짜 개쩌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자기 확신하기로 했어요. 모든 사람이 저를 좋아할 수 없다는 것도 받아들였고요. 그래서 유튜브 목표 자체를 저를 좋아해주시는 여러분들 덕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군대 가기 전까지 여러분들과 다른 데 절대 휘둘리지 않고 많은 추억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도 한번 자신있게 곧 켜볼 테니까 그때 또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꿀잼 핫도그 영상 보러 가실까요? 난 나만 해주겠단 말이야.
노래를 부르시네.
안녕하세요. 아 뜨거.
아 반갑습니다.
네네. 그 오늘 또 왜 불렀냐면 잠깐 제가 초상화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은 왜 불렀는지.
초상화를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걸 보시면은
상화요.
조상 엉덩이를 많이 닮았다고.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그렇죠.
거기에 엉덩이를 닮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설마 둘 다?
왜냐면은 그렇죠.
몽글몽글 엉덩이 아닌가요?
몽글몽글 엉덩이인데 왜냐면은 엉덩이가
그녀는 내가 좋댔어.
아니 내가 좋댔어는 딥님이 하기로 했잖아. 딥화이트님 혹시 엉덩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이거 문제 되지 않을까?
<laughs> 아 뜨거.
당신 그쪽 취향이었어?
빠, 빠, 공바빠, 빠, 쪼바빠.
아니면 뭐 이거 아니 비슷한데?
이거 예전에 그거 아니야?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형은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자기야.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좋댔어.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Oh yeah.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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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잠시만 내 얘기를 들어봐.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이따만한 엉덩이를 가진 그녀가 내가 좋대.
잘해 잘해.
아니 이거 너무 곤란해.
좋대?
나는 임자가 있거든. 근데 자꾸 빈잔에다가 가득 따르면서 핀잔을 주네.
임자가 없음.
이러면 나 긴장해. 내 신상에 좋을 리가 없거든. 근데 자꾸 신나네.
Let's go! 그녀와 들어가 단란하게 달랑 둘이 들어가 발랑 까진 그녀가 들이대 말랑한 엉덩이를 자꾸만 내게.
줄랑말랑.
저기서 잠깐 쉬고 갈랑하다가 돌아서서 키스를 갈겨버려 눈에 자꾸 이러면 나는 몰랑 걷다 대고 말해 오른쪽 왼쪽 빨리 골랑 이것이 진정한 래퍼의 삶.
Oh yeah.
돈 명예가 무슨 의미인가.
아, 의미 없어.
돌아서 보니 다 까먹었다. 찌질했던 인생 굿바이.
이것이 진정한 인생의 낙. 도규의 근육 뭐 의미 있나?
아니 형, 근데 진짜 근육이 너무 커졌어.
엉덩이도 같이 커졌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누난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좋댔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Let's go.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 엉덩이가 큰 디파이트 더콰이엇 마토.
Big booty lady, aka 엉크녀, she likes me. 마주친 그 순간부터 우리 관계는 또 high speed.
아, 지린다.
놀이공원 가고 싶대. 그래서 내가 태워줬지 바이킹.
나부터 할래.
지겹대 평범한 놈들이 that's the reason why she still typing, they faking. 그러니 내게 줄을 서지. 내가 아닌데도 넌 내게 여자 뺏김.
Back it on.
Toy Story Part 3 barman와 함께 whole lot of ass shaking.
Shaking now.
Got three bad bitches in my two-seater. 저기 losing 놈들끼리 공실형. Already know she wanna be my wetter. Yeah, baby, tell me what you like. I just wanna fuck you right.
Fuck you.
One chance, one you want me, one love only for one night.
Wow.
이대로 널 보내게. 맘에는 거리 왠지 모르게. Cause you got
김님 뭐 똥을 언제까지 싸시는 건데?
나 진짜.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형은 선생 나는 학생 바로 쓰자 좋댔어.
바로
주변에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이건 좋댔어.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가야지 가야지.
Let's go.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내가 제일 크다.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뭐라고? 엉덩이가 큰 도규는 내가 좋댔어.
엉덩이 누가 제일 커?
예.
여기서 엉덩이 누가 제일 크냐고. 디파이트 디파이트
어?
야, 내가 제일 크다고.
디파이트 춤춰. 디파이트 춤춰.
나는 엉덩이 자신이 없어.
맨스퀘어 맨스퀘어.
내가 줄게. 내 big booty, big booty man.
아 뜨거. Big booty AK 엉클.
Big booty AKA
예. 딥님 엉덩이가, 딥님 근데 엉덩이가
근데 왜 나 왜 갑자기 똥쟁이가 돼?
AK.
빨간데요?
어? 진짜 그쪽 취향이야?
아니 아 뜨거. 에스크림님 혹시 엉덩이가 큰 사람 진짜 좋아하세요? 대답 잘하셔야 돼요.
아,
이것이 진정한 래퍼의 삶. 돈 명예가 무슨 의미인가.
아, 의미 없어.
돌아서 보니 다 까먹었다. 찌질했던 인생 goodbye. 이것이 진정한 인생의 낙. 도규의 근육 뭐 의미 있나?
아니요. 근데 진짜 근육이 너무 커졌어.
엉덩이도 같이 커졌어.